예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수요일입니다. 예. 예, 경기도 평택인데요. 예, 중인 제 머리 절대 못 깎습니다. 예, 안 깎아요. 깎을 수 있죠. 깎지 않습니다. 아, 치과 의사도 제 이빨 안 뺍니다. 예. 여기 평택에서 제일 큰 보링 공장인데요. 예, 지게차 오 톤짜리입니다. 디 오십인데요. 아, 플라이휠 기어, 예, 터닝 기어, 예, 이렇게 이 정도 먹어버리면 시동도 웽 하고 돕니다. 그리고 또 여기 걸리면 또 시동돼요. 그래서 시동 안 되면은 에, 펜, 펜벨트로 어, 여기가 안 걸리게끔 각도를 좀 한 십 도 정도 돌려서 시동해서 이제 쓰고 그렇게 했는데요. 예, 엘디 오십 오 톤짜리입니다. 예. 음, 여기 와서 오십 톤 크레인 수리했는데요. 어, 이렇게 지게차 쓰기를 삼 년 썼습니다. 삼 년. 시동 안 되면은, 예, 사다리 발판까지 또 만들었지요. 발판 딛고 올라가서 팬벨트 조금 돌려서 시동하곤 했습니다. 그러기를 삼 년 했습니다. 삼 년 동안. 그래서 에, 본인 공장인데 이게 자가용이다 보니까 직원들이 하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 와서, 예, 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제 차고요. 음, 참고로 이 기어 뺄 때는 열로 가열해서, 어, 팽창시켜서, 예, 기어를 팽창시켜서 집어넣습니다. 뺄 때는 그냥 망치로 때려버리면 빠져요. 예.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